들리시나요? 이 마법의 소리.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먹는 것 같아요.
제 인생을 통틀어서 1000번 정도는 먹은 것 같습니다.
1일 1닭 <laughs> 정도로 많이 먹죠.
닭이 위대한 변신을 하는 순간입니다. 소리까지 바삭한 이 과정을 거쳐 그것이 탄생하죠. 마성이 얼마나 강한지 치느님이라고까지 불린다죠.
치킨은 삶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음식인 것 같아요.
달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하는 문제처럼 치킨이 사랑을 받아서 치킨집이 많아지는 건지, 치킨집이 많아서 치킨을 많이 먹는 건지 그 인과관계는 명확치 않습니다. 확실한 건 지금 이 순간에도 퇴직한 수많은 아버지와 열혈 청년들이 치킨집 사장님을 꿈꾼다는 사실이죠. 열이면 열, 백이면 백, 모두 다른 우리. 하지만 우리는 같은 고민을 하면서 오늘을 살아갑니다. 무엇으로 돈을 벌어 어떻게 살 것이냐 하는 문제죠.
여기는 족발집, 여기는 삼겹살집이고, 아, 저긴가 보다.
고민 끝에 많은 이들의 선택, 바로 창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창업을 축하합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선물 가지고 왔어요.
아이고,
담당 PD인데요.
아유, 고생이 많으시네요. 네. 이 잎이 많아지면은 점점 클수록 돈이 많이 생기시라고. 네, 축하드립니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번에 치킨집 창업에 참여하셨다네요.
유세차 2020년 6월 30일 여러 사람의 땀 맺힌 정성으로 이루어진 치킨집의 발전과 번영을 뜻 모아 기원하오니 부디 큰 결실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 돈 많이 벌 수 있게 해주시고 여기서 먹는 음식들 사람들이 다 즐거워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고사에 테이프 커팅식까지. 조촐하지만 갖출 건 다 갖춘 개업식.
이제 관건은 손님 모으기인데요.
네, 족발집 바로 옆에 서비스 나가거든요.
5,000원 상당의 떡볶이?
네, 오늘 만약에 시키시면 떡볶이가 무료래요. 자, 건강하세요. 선생님 빨리 와. 그러다가 돈 못 벌어.
초스피드로 진행됐다는 다큐 PD의 치킨집 창업기 궁금하시죠? 사실 치킨집은 아주 흔합니다. 화려한 음식거리에서 가장 자주 쉽게 눈에 띄는 간판이죠. 하지만 절로 발길 멈추게 하는 치명적인 냄새에 바삭한 식감까지 아는 맛이 무섭다는 걸 증명하는 대표적인 음식이 바로 치킨인데요.
저는 일주일에 한 마리는 꼭 먹는 것 같아요.
호불호가 좀 적고 다 같이 먹기 좋고 양이 괜찮아서 많이 먹게 돼요.
제일 큰 목표가 <laughs> 1인 1닭 해보는 게 목표예요.
그 아버지가 퇴근하시고 한 마리씩 사오셨던 치킨이 그게 저의 가장 큰 행복이었던 것 같아요.
2만 원 안팎의 치킨 한 마리를 여럿이 나눠 먹으면서 우리는 추억을 말하고 행복을 논하죠.
뭐 1일 1닭 <laughs> 정도로 많이 먹죠. 진리다 뭐, 네, 그쵸. 뭐 무조건 옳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조사 결과에 따르면 치킨은 배달 외식 메뉴 독보적 1위, 2위인 중식과도 압도적인 차이를 보입니다. 전국적으로 8만 7천여 개의 치킨집이 있다는데요. 정식으로 등록되지 않은 곳까지 합하면 그 수는 엄청나겠죠. 더 놀라운 건 이렇게 포화 상태인데도 많은 이들이 치킨집으로 미래를 꿈꾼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서 직접 치킨집 창업을 해보기로 한 건데요.
저희가 치킨 가게를 창업하는 게 좀 가능할까요?
가능하시죠. 이제 뭐 가능하신데 본사에서 어느 정도 이제 가이드를 잡아주면 거기에 맞게끔 치킨 창업을 이제 해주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진행해야 될지 그런 이야기를 좀.
1회차, 2회차는 다 본사 이론 교육이고요.
네네.
3회차는 이제 현장 실습.
한 프랜차이즈 기업의 협조를 구해 체험하게 된 치킨집 창업. 먼저 가맹 상담을 한 후 점포 계약을 하고 보건증을 발급받아서 본사 교육과 현장 실습을 거쳐 개업을 하기까지 2주에서 한 달이면 가능하다는데요. 다른 외식업체에 비해 창업 자금도 상대적으로 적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교육을 받기 전에 먼저 건강진단부터 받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보건증 받으러 왔습니다. 네.
어디다 제출하실 거예요?
저희가 치킨 이제 네, 음식.
음식업.
네.
네, 두 분 피부 질환 같은 거 없으시죠?
네, 따로 뭐 피부 질환 같은 건 없습니다.
난데 같은 데 없고. 네. 뭐 알레르기 같은 거 없으시고?
네, 뭐 특별한 알레르기는 없고.
장티푸스 검사하고요. 폐결핵 있는지 폐 사진하고 그렇게 검사하고 한 3, 4, 5일 걸리니까요.
네.
네, 넣고 여기다 딱 넣으시면 돼요. 봐주세요, 뭐. 그리고 팔을 그냥 최대한 딱 붙이세요. 손 참으세요. 응, 되셨어. 아이고, 목걸이 걸었네.
목걸이 빼시고 다시 촬영해야겠네.
다시.
네, 죄송한데 목걸이
빼시고 다시.
드디어 결과 확인을 하는 날.
이거 다 정상으로 나오셨어요?
아, 정상인가요? 아, 고맙습니다.
다행히 두 분 모두 건강하다네요. 이 건강진단 결과서가 있어야만 치킨을 튀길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 이제 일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치킨 공부를 해볼까요? 처음엔 이론 교육부터 시작하는데요.
생각 안 하신 거예요. 760 생각 안 하신 거예요. 마이너스 2도에서 5도 사이에서 보관이 충분히 잘 됐을 때 30일 정도가 돼요. 모든 고기들이 그렇지만은 닭도 온도에 민감해요.
닭의 보관과 손질법, 가공 과정까지 온통 처음 듣는 얘기들입니다.
닭인지 8호 닭인지 10호 닭인지 다 거친 기름 제거했죠. 14조각을 내는 거예요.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사장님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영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인데요. 아니나 다를까 9문제 중 딸랑 한 문제만 맞추셨습니다.
그거를 최소한 미연에 이제 방지하고자 미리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방지할.
어째 좀 걱정이 되는데요. 지금 머릿속 복잡한 게 담당 PD뿐만이 아닙니다. 이번에 함께 교육을 받게 된 동기 두 분이 더 계신데요.
저는 휴대폰 판매업을 했습니다. 워낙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주로 즐겨 먹는 게 치킨이어서 한번 창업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쉬운 거는 없죠. 그래도 한번 도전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현재 대행을 하고 있고요. 전에는 요리 쪽에 있었습니다.
그 왜 치킨집을 선택하셨어요?
배우기 쉽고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되고 프랜차이즈에서 배워서 하면 되니까요. 다시 한번 일어서는 길이죠.
치킨집에 미래를 건 예비 사장님들, 가족의 생계를 짊어진 가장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인 시장 조사에 들어가야겠죠? 줄지어 늘어선 통닭집들. 이곳에 진짜 고수가 숨어 계신다는데요.
닭 만진 지가 50년이 넘었어. 박정희 때서부터, 우리 그때서부터 시작했는데.
예.
닭은 아주 역사가 있지. 나 손 좀 봐, 이 손 좀.
어이구, 마디가 다 이렇게 휘으셨어요.
응. 근데도 혀도 하도 일을 해서 아픈 줄도 없어. 아픈 줄은 몰라.
아,
가져갈 거지?
여기 몇 년째 지금 단골이세요?
20년 이상 넘은 것 같은데 젊었을 때부터 여기 알려지기 전부터 왔습니다.
우리 집에 3대가 와, 3대가. 알았어. 4대 거정은 내가 못 보지. 내가 4대 거정 보면 내가 어떻게 해. 이제 갈 날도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손마디가 닳는 줄도 모르고
물 좀 줘, 물. 물 좀.
50년을 한결같이 닭을 튀겨온 안경자 어르신. 그렇게 자식들을 길러내며 이 시장 골목을 지켜왔습니다. 그 세월을 품은 깊은 맛을 손님들도 잊지 못하죠.
언니 많이 줬어? 그리고 양이 무척 많아요. 가격 대비.
아, 예, 가격 대비.
예, 가격 대비 양이 진짜 짱이야. 그다음에 냄새가 좀 안 나고 일단 기름이 깨끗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아, 예. 음,
배달도 안 해주는데 주문했다가 가지고 와요.
아,
요번에 코로나 때문에 장사 되게 어려웠잖아요.
예.
그러면 저녁에 골목은 정말 한산해요. 여기 손님이, 근데 저희 가게는 무조건 꽉 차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코로나가 없었어요.
코로나19에도 끄떡없이 버틴 이 집의 대표 메뉴. 겉보기에는 평범한 옛날식 통닭 같은데요. 이쯤 되니 그 맛이 궁금해집니다.
맛있다. 하나 더 줘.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고. 맛을 봐야 알지, 솔직히. 그렇잖아. 그 뭐 말로만 해서 무슨 소용이 있어, 그치? 그렇잖아.
음,
옛날 그 맛.
어우, 맛있다.
맛있잖아. 계속 계속 막 당겨. 맛이 막. 이렇게 하면은 깔끔해요. 이렇게 싸서.
아이고, 맛있게도 먹네.
어,
그냥 여기 한번 왔는데 옛날 생각도 나고요. 여기 한번 먹다 보니까는 계속 이렇게 먹게 되더라고.
나는 아버지 생각이 나. 돌아가신 아버지가 이렇게 다 이러시니까.
음.
어우, 참.
아이고, 아이고, 눈물이.
눈물 날라 그런다.
막내라서 아버지가 엄청 이뻤거든요.
아, 아이고.
진짜, 진짜
10개 중에 하나가
업어서 키워.
음. 아이고, 치킨이 아버지 생각을 또.
그러지 마.
아버지 잘 계시죠?
옛 기억을 떠오르게 하는 추억의 맛, 그 비법 배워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하지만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담당 PD 뭐 하나라도 더 배우기 위해 열심히 구슬땀을 흘리는데요. 맛의 기본은 바로 통닭 손질에 있답니다. 일단 도마부터 세팅을 해야겠죠.
아이고, 이거 고마워서 어쩌지?
네, 아유, 괜찮습니다.
네, 여기 좀 놔줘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거 도마 몇 년 된 도마예요?
이거 뭐 1년에 하나씩 사는데 뭐.
아, 1년에 하나씩.
아, 도마를 몇 년 쓰면 이게 우물이 돼, 우물이.
예, 이거 파여가지고.
그럼 못 쓰지.
예.
피디님 벌써 힘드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 뭐, 이 정도 가지고요.
벌써 힘들어 보이시는 것 같은데요?
예. 남순아, 너도 같이 도와라, 좀.
아, 저는
아니, 이거 미안해서 어떻게 힘 다 빠졌네.
아, 아니, 괜찮아요. 예.
어, 힘이 빠져서 어떡해.
예.
살살살살 이렇게 자자자자 나가요. 이렇게 하면 가슴살이 없잖아.
오, 닭을 포를 뜯으시니.
응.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르는 거야.
와, 솜씨가 정말 대단하시네요.
이거 자르는 사람이 없어. 잘 잘라봐. 이거 쉬운 거 같지? 잘라봐.
아, 제가 한번 잘라봐요.
응, 잘라봐.
갑작스런 상황에 살짝 당황한 담당 PD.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요?
높이 들어. 됐어. 잘하는데.
칭찬에 힘입어 제대로 실력 발휘를 해보는데요.
하나, 둘, 셋.
아유, 고맙습니다.
닭장사 해야 되겠다.
예.
자, 응.
주방에 있었나 본데 잘하네.
예, 처음인데요.
어? 그래?
예.
하나, 둘,
이 정도면 담당 PD의 창업 도전 기대해봐도 될까요?
둘, 고기 두 망울래. 아이고 애썼어. 그래도 눈사람이가 있네.
예? 예, 재밌는데. 예.
아니 이거 칼질은 못해.
아, 칼질 원래 좀 힘든가요?
못해. 아니 칼질 이거 이렇게 그거 가슴살 그거 못해.
직접 손질한 후 노릇노릇 튀겨낸 통닭. 빛깔부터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야, 이 비주얼이 장난 아니다. 맛있어 보이지?
어, 되게 맛있어 보여요.
이제 먹어보자고.
그 피디님이 직접 자르신 거죠?
내가 자른 거지.
네.
긴장된 마음으로 드디어 시식을 해보는데요.
와. 야, 내가 잘라서 그런지 더 맛있는 것 같다.
과연 어떤 맛일까요?
예, 가슴살을 얇게 점이셨는데 확실히 덜 뻑뻑합니다. 맛있어요.
정성스러운 재료의 손질이 식감은 물론 맛까지 좌우한다는 걸 배웠습니다.
아, 야, 맛이 장난 아니다.
이제 이 맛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장사하려면.
피디님이 잘하시니까 충분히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맛은 짧은 시간에 나온 맛이 아닌 것 같아요. 이걸 쉽게 바로 이렇게 흉내낸다는 건 좀,
근데 이 정도 맛이 나야지 장사가 될 거 아니에요.
고민입니다.
엄마한테 그런 걸 많이 배웠어요. 이렇게 뭐 그냥 돈이 없다 진짜로. 그러면 진짜로 그냥 보내요. 근데 저도 그런 거를 많이 보고 손님 코앞에 이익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항상 베풀고.
진짜 그러다가 계속 터지다가 망하면
아니, 안 망해요. 안 망해요. 절대 안 망해요.
안 망해요.
그분들이 다 생각하고 다시 와요.
그냥 나 먹는 거 같이 내 새끼들 먹인다고 열심히만 하면 돼. 안 될 게 없어. 장사만 하면. 이 장사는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하고 해야지. 그거를 뭐 한 달 두 달 해보곤 아유 안 되고 때려치면 안 되는 거야. 여기도 그런 사람 많아. 아 거북이하고 토끼하고 뛰어서 누가 이겼어?
거북이 얘기.
거북이가 이겼잖아.
예.
끈기 있고 노력파 거북이가 이겼어. 토끼는 잠자다가 지고.
예.
안 되는 거야 그게. 똑같은 거야.
50년의 세월, 오직 한 길을 걸으며 성공할 수 있었던 힘, 그것은 아마도 끝없는 인내와 노력에 있을 겁니다.